안녕하십니까, 위제이 박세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태양광 발전사업 실사와 이제 영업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발전사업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데 이번에 고객이 정부 지원금을 받아서 이제 자가발전 태양광 설비 설치하시고 아직도 이제 지붕에 부지가 많이 남아, 남으셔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제 발전사업 검토하신다고 해서 이제 가는 중입니다. 제가 하나 묻겠습니다. 하나 한 개의 부지에 태양광 발전 사업과 자가발전 태양광을 동시에 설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딩동댕. 네, 많은 분, 고객분들이 그런 걸 많이 문의하십니다. 그래서 두 개 다 할 수 있냐? 예, 부지만 있으면 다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안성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제 발전 사업으로 진행할 부지는 이쪽, 예, 이쪽 아, 공장 건물하고 어, 저번에 추가적으로 신축한 저 갈, 그 빨간색 지붕에서 저 건물 두 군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자가발전 태양광 설비는 저 부지의 지붕의 일부, 일부만 활용해서 설치를 할 거고, 여기 남아있는 부지가 많아서 추가적 발전사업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실 요, 여기는 그 입지 조건이 되게 좋다고 보는 게, 보시다시피 주위를 보시다시피 음영이 하나도 없어요. 뭐 나무가 엄청 높은 나무가 있어가지고 건물에 음영이 진다는 게 하나도 없고, 여기 보시면 거의 건물이 거의 이쪽에 정남향입니다. 그러니까 방향성도 거의 정남향이고 하기 때문에 저런 외벽에 음영 정도만 잘 피하면 아주 발전량을 잘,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기 이제 중간에 단차가 있는데 그 뒷부분은 약간 태양광 하려면 이 건물에, 건물에 태양광을 했을 때 구조적으로 안전한지 안, 안한지 파악을 해야 되는데, 대충 어느 정도 육안으로 어느 정도는 판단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 여기 정도 이런 구조물 형태면 H빔으로 튼튼하게 잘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어, 여기가 저희가 높게 태양광을 이렇게 높게 설치하는 방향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뭐 구조 검토는 문제 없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은 이제 새로 신축한 공장인데, 저희 같은 경우 경사각이 상당히 좋아서 자가발전, 정부 제공받아 설치한 자가발전 설비는 거의 그냥 거의 경사면 각도 그대로 살려서 설치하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저 뒤쪽 지붕 뒤쪽 면하고 저 오른쪽 면을 좀 활용해서 발전 사업을 진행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발전 사업에서 가장 또 핵심이 되는 게 전주 위치거든요. 전주 한전, 저런 한전 전주에 연결해서 전기를 파는 사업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주는 이쪽 건물과 저쪽 건물 사이인 저쪽 지점에 아마 하면 될 것 같아요. 저쪽 구석에다가 전기실 만들고 하면 어느 정도 디씨 라인을 끌고 왔을 때 어느 정도 뭐 사업은 가능해 보일 수 있고, 그리고 저기 안에는 그때 공장 안에 그때 봤었었는데 저기도 뭐 새로 지은 건물이라서 구조적으로는 전혀 뭐 문제 없다고 보시고, 여기는 그 한전 선로도 지금 용량도 충분히 남아있는 지역이어가지고 무난하게 잘 진행하면 될 것 같고, 발전 사업 같은 경우는 금융지원이나 대출을 통해서 많이 이제 진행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발전 사업 허가 준비하고 난 다음에 내년도 상반기에 이제 금융지원 사업이 신청이 뜨면 그때 금융지원 사업을 통해서 대출을 받아서 저리로서 진행하면 괜찮게 수-, 수익 잘 나올 수 있는 성공적인 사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지붕은 전기를 좀 쓰신다고 하면 일부는 정부 지원금을 받아서 자가발전 설비를 설치를 하시고 남아있는 부지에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발전 사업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어, 괜찮은 옵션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요, 요쪽 부분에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씨 이쪽으로 땡기고 오늘은, 오늘은 이제 드론으로 마지막 사진을, 현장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양산에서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제대로 못 찍고 왔는데 오늘은 진정 국가 드론 자격증 소지자의 실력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 급이죠? 맥급으로 나눠지는 거죠?
이, 이 일 종, 이 종.
아, 일종이죠.
또 그다음에, 그다음에 여기는 드론 날리기가 좋은 게 그 나무 같은 것도 없고 전선도 없으니까 사실은 날리기가 아주 좋은 거. D-pad 붙었어. 세팅을 하고 시, 시네마 모드로 날려보면 윗감이 아주 좋아요. 어, 벌써 이륙 허가, 이륙 허가 떴습니다. 날려봅시다.
오, 순식간에 올라가네. 어딨어, 이거?
잘, 잘 찍힙니다. 훨씬 더 높이 올려야 돼.
음.
그래야 보시다시피 지금 이 단차로 인해서 여기 음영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빼야 되고. 아, 이거 호, 호버링이다.
컴백하네요. 회귀.
저, 저절로, 저절로 오네. 이거 좋네. 오씨, 저절로 오네. 저절로 오네. 처음, 처음 써봤어. 좋은데? 어떻게 한 거지? 참고로 드론 자, 자격증에는 자동 복귀 기능이 없습니다.
비행.
비행, 아, 아주 성공적인 비행이 있습니다. 여기 사업장이 꼭 잘 발전 사업이 마무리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사업이 잘 돼요. 오실완. 오늘도 실사 완료. <laughs> 오늘 성공적으로 발전 사업 실사를 마쳐, 마치고 여기는 이제 사업주분도 하실 의지가 상당히 높으셔가지고 모든 프로세스가 문제없이 잘 진행돼서 사업이 잘 되게끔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 좀 있으면 자가발전 설비 태양광 공사도 진행되는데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거 얘기한 적이 있었나?
어, 아니요.
아, 그리고 저희 어머니 맨날 부대찌개.